저마다 대구에서 청운의 꿈을 안고 서울로 상경하여 어느덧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오늘은 경북대학교 동문의 자랑인 KNU 미래포럼에서 웰다잉을 화두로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웰다잉은 당하는 죽음이 아니라 준비하고 맞이하자는 지혜의 선택입니다. 굳이 아름다운 웰다잉이라 이름 정한 것은 죽음이라는 어둠에 빛을 비춰보니 그야말로 찬란한 나의 삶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웰다잉의 핵심 내용 5가지를 중심으로 알아보았습니다. 조금은 생소한 주제에 여러 동무님들은 너무나 적극적이고 진지하게 임해 주셨습니다. 함께라면 고요한 침묵도 따뜻한 노래가 되고 함께라면 흐르는 눈물도 희망의 강이 됩니다. 서로의 걸음이 밝은 빛이 되어 함께라면 아름다운 동행이 시작됩니다. 작은 위로가 큰 용기가 되고 당신의 배려가 모두를 웃게 합니다.
나의 자서전 제목은 영미의 소풍으로 했습니다. 나를 나타내는 꽃은 매화이고 현재 내 마음의 계절은 봄입니다. 왜냐하면 정년 퇴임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새로운 제2의 인생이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저의 묘비명은 이름 없이 열심히 살다가 여기 이름을 남기고 가노라로 정해보았습니다.
나의 저서전 제목은 참 잘 살았노라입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마음의 변화가 왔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감사일지 등을 실천해 보겠습니다.
자녀에게는 내가 죽거든 화장을 해서 수목장을 하여 작은 팻말을 세워달라고 했습니다. 이 팻말에 나의 묘비명을 적는다면 왔노라 살았노라 그리고 돌아갔노라로 하고 싶습니다. 나의 자서전 제목은 행복했던 나의 삶입니다. 나를 나타내는 꽃은 도라지인데 이유는 산에 홀로 피기 때문입니다. 현재 내 마음의 계절은 가을입니다. 왜냐하면 원하는 것을 이루었기에 추수하는 마음이 들어서 그렇게 정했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이 종양이 생명을 얻어서 를 비상할 수 있도록 다시 한 번 더 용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마음을 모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선물로 주신 여러 색종이 작품들을 대하니 아무런 조건 없이 사랑의 마음을 베풀어 주심이 진실로 느껴져 배선용 선생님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차 회식 시간에 직접 배선용 선생님 자리로 오셔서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신 선배님 감사합니다. 오늘 웰다잉 강의를 듣고 구체적으로 실천해야 할 것을 계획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당하는 죽음이 아니라 맞이하는 죽음 준비를 하고자 합니다.
나의 묘비명은 많은 사랑을 받았고 받은 만큼 돌려주고 갑니다. 입니다. 묘비명을 쓰라고 했을 때 저의 머릿속은 멍하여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평생을 살면서 한 번도 생각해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곧 퇴직을 앞두고 있다 보니 마음이 많이 허전했는데 오늘 강의를 듣고 새로운 희망이 솟아나는 것 같았습니다. 각 기관단체의 퇴직 예정자 모임에 오늘 강의는 정말 필요해 보입니다. 오늘 강의 내용을 실시간으로 가족 카톡방에 올렸더니 반응이 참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다른 일정으로 올 수 없었지만 ROTC 선배님의 발표라 만사 제쳐놓고 왔습니다. 백두산 천지에 가서 국운 융성을 위한 간절한 마음으로 밝아져라 밝아져라 구호를 외칠 것입니다.
2부 회식 자리에서 밝아져라 밝아졌다 확언을 활용한 새로운 건배사를 선보여 주어서 감사드립니다. 이번 포럼을 위해 몇 달이나 여러 모양의 편지 봉투, 음표, 꽃, 비행기, 종이학 등을 접어오셔서 나눠주시고 강의해 주신 강사님들의 정성 가득한 노고에 감사와 존경의 마음을 올립니다. 찐포럼 열기에서도 밝고 가벼워진 마음들이 느껴졌고 벽 같았던 웰다잉이 친근하게 다가온 것 같습니다.
하는 것이지만 실제로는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우리 선배님 강의 그냥 하나의 문장으로 정리하면 저는 사랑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저도 아까 이제 이렇게 소중하게 적어주신 거기에 사랑을 선택하겠다, 순간순간 자기 자신도 사랑하고 자기가 또 만나는 사람들, 그 부분을 이렇게 사랑, 저도 이제 사랑에 대한 화두를 가지고 사는데 나한테 잘해주는 사랑, 이렇게 조건적 사랑이 아니라 그냥 있는 존재 그대로를 사랑하는 삶. 예. 그러면 후회 없이, 예, 남아있는 사람들, 아까 이제 유언, 뭐, 편집장 쓰는 거, 자서전, 이런 걸 통해서 나 혼자 그냥 떠나는 것이 아니라, 남아있는 가족들, 또 인연을 맺었던 사람들의 삶까지 생각하는 그런 또 죽음을 준비하는 게 필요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자성애원도 굉장히 또 마지막이 자성애원인 것 같아요. 예, 하면서 결국은 다 언어도 에너지고, 예, 말교, 그죠? 우리가 계속 그런 에너지를 나 스스로에게 이렇게 충족하면서 또 주변에도 좋은 에너지를 이렇게 비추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정말로 사랑해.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당신이 내 곁을 떠나간 뒤에 얼마나 눈물을 흘렸는지 모른다고.
강해진다! 강해진다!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